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권피디입니다.
자, 이번에도 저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프로모션을 만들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네.
뭐냐면 현대캐피탈이랑 우리가 손잡고 딱 사 일만, 아, 딱 사 일만 터트리는 특판 조건이에요.
음. 네. 음. 사 일만이요? 오, 네네. 아, 네.
오월달 지금 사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네요. 네.
지금 이게 영상을 찍은 날 기준으로 사 일이고 이게 편집이 되고 나면 지금 삼 일밖에 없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아씨, 너무 촉박하잖아요.
얼마, 씨, 아, 죄송해요.
예. 아, 그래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저희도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어. 음. 예예.
대신에 저희가 할인을 듬뿍 담았습니다.
음. 어, 네네.
얼마 안 남았어요. 오월 삼십일까지인데 안 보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네. 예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신차 특가라든지 숨겨진 혜택, 그 다음에 진짜 도움되는 자동차 정보만 딱 골라서 전해드릴 테니까요.
음. 네. 음. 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구독 버튼 딱 누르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아, 꼭 하셔야 되겠다.
예, 놓치면 진짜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네. 음. 예.
기간은 말씀드린 대로 사 일밖에 안 남았어요.
예. 아, 그렇죠. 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삼 일 남으신 거예요.
음. 그러네.
오월 삼십일까지 진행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빠르게 결정을 하고 연락을 주셔야 되시고요.
네네. 음. 예예. 음. 예예.
자, 그러면 오늘 현대캐피탈 그리고 모토다이렉트 단독 특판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첫 번째로 신규 법인으로 진행하는 경우, 여기서 이제 신규 법인이라고 하는 거는 법인을 새로 설립하신 분이 아니라 현대캐피탈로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하시는 법인, 그런 신규 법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 어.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구나.
어, 요거는 이제 취급가액 상관없이 차량가액 오 퍼센트를 저희가 지급을 해드립니다.
네네네. 음. 음. 어. 어, 그렇구나.
만약에 오천만 원짜리 차다, 그럼 이백오십만 원 이걸 드리는 거예요.
어어어. 네네. 오? 어, 네네.
그리고 팔천만 원이다, 그러면 사백만 원.
음. 어. 오, 대단한데?
그리고 법인 또 돈 많으시잖아요.
네네네.
<laughs> 뭐, 어, 일억짜리다, 뭐 이억짜리다.
<laughs> 신규 법인데. 아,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억은 천만 원.
어, 그래요.
또 마이바흐 또 많이 타시잖아요.
<laughs> 아, 네.
여러분은 뭐 천오백만 원.
<laughs>
그리고 이 신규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 또 그 특판이 있거든요.
네. 어, 네.
국산차 프로모션, 그다음에 수입차 프로모션, 저금리 프로모션, 요런 거랑 중복으로 적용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그런 것까지 중복해주면 망하죠.
아. 망하죠.
<laughs> 망합니다.
<laughs> 네.
네, 이게 신규 법인만 받아도 솔직히 충분하잖아요.
네네네. 아, 그죠. 어, 그죠. 어, 그렇긴 하네.
<laughs> 네, 충분합니다.
네네네.
네.
어, 네.
두 번째로 국산차를 진행을 했을 때예요.
네.
아까 그 신규 법인하고 중복이 불가합니다. 어, 프로모션 동시에 적용 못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중복해서. 어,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네네. 음음.
오천만 원 미만이다.
네.
그런 경우는 최대 백만 원 지원입니다.
음.
어, 요거는 이제 차량가액에 따라서 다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어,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아, 네. 네.
그리 음.
요건 리스트 뭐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요거는 리스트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국산차를 진행을 했을 때 어떤 국산차든 상관이 없어요.
차를? 아 없어요. 어 네네네. 음.
그냥 국산차만 진행하면 무조건 오천만 원 미만은 최대 백만 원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 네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네네.
그 다음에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미만, 이거는 이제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요.
음. 네.
그 다음에 팔천만 원 이상이다, 뭐 지브이팔십이나 뭐 지구십 요런 차들은 이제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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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이 기에 팔천만 원 이상인 제네시스 이용하면 좋겠네요.
어, 너무 좋죠.
응응 예.
어, 저렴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오백만 원 할인해주고.
어 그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입차를 진행했을 때 팔천만 원 미만 같은 경우는 최대 이백오십만 원 지원, 그 다음에 팔천만 원 이상 같은 경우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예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금리 차량 진행 시, 요거는 이제 홈페이지 자료실에 저희가 자료를 업데이트를 지금 해놨습니다.
음.
어, 거기 그 리스트를 보시고 요 차량 주세요, 요 오월 현대캐피탈 특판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세요.
예예. 네. 음. 네네. 음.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차종의 차량가의 사 퍼센트, 사 퍼센트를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사 프로. 어. 네네네.
만약에 지브이팔십이나 지팔십이다 그러면은 뭐 팔천만 원이다, 그럼 사십팔에 삼백이십, 삼백이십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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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네요 그것도.
네, 너무 좋죠.
네네네. 음.
어, 대신에 신규 법인하고 국산차, 아이 당연하죠.
음. 아이고. 네.
왜 그러세요?
<laughs> 알겠어요.
너무 욕심쟁이잖아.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네, 신규 법인하고 국산차 그 프로모션 저기, 어, 중복 불가예요.
네네네. 네네네. 예. 네. 어 네 오케이.
다음은 또 프로모션 차량입니다.
네네.
어, 홈페이지 자료실에 이것도 업데이트를 해놨고요.
음. 어 예예.
니로 이브이 같은 경우는 추가로 백만 원 할인을 더 해드리는 거고요.
음. 어 네.
그 다음에 지칠십, 지브이칠십, 지팔십, 지브이팔십 요거 같은 경우도 팔십만 원 추가 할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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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존에 할인이 있어요.
음.
거기에 추가로 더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아 네. 음.
네, 기존에 할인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 추가로 더 할인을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니로 하이브리드, 소나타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그랜저, 어, 요거는 오십만 원 추가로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음. 예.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차량 구매를 망설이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견적 비교를 해보시고 있는 분들은 요 오월달 현대캐피탈 특판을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예예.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 견적 비교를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 거기에 이런 특판 그 프로모션까지 받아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럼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현대캐피탈의 장점 중에 하나가 저신용자도 무보증 조건으로 승인이 된다.
어 맞아. 어 맞아. 그 현대캐피탈 장점이에요. 예 맞아요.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심사 조건이 굉장히 완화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신설법인 있죠.
맞아요. 예. 예.
신설법인도 소득 증빙이 어렵기 때문에 승인을 잘 안 내줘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근데 여기는 심사 조건이 많이 완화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신설법인 같은 경우도 승인이 잘 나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것도 초기 비용 없이 어, 승인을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어 네네. 음.
차량을 구매하기 어려우신 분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좋은 차를 할인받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모토다이렉트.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급하게 프로모션 정보를 올리게 되는데요.
네.
앞으로도 저희가 신차 특가라든지 숨겨진 혜택, 진짜 도움되는 자동차 정보만 저희가 딱 골라서 전해드릴 테니까요.
음. 음. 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음. 네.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